당신의 꿈을 응원할게요. 잘 해낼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당신의 새벽을 찾아와 도무지 잠을 이룰 수 없는 밤. 오늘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이 힘든 게 아니잖아요. 다른 무엇보다 알 수 없는 내일이라는 그 막연함이 당신의 마음을 무겁게 짓눌러 오는 거잖아요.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 내일은 좋은 일이 생길 거야. 꼭 성공할 거야. 이런 정답이 존재한다면 오늘의 물음표를 기쁘게 끌어안을 수 있겠지만 보장할 수 없는 지금의 노력이라서 답답한 거잖아요. 이토록 심란한 거잖아요. 그래서 무거워진 마음에 자꾸만 한숨이 나와요. 내일이라는 보이지 않는 안개가, 그 막연함이 나를 흔들고 또 흔들어 도무지 곧게 서 있을 수가 없어요. 앞을 또렷이 응시한 채 걸어갈 수가 없어요. 비틀비틀 이제는 정말 쓰러질 것만 같아요. 그만 포기하고 싶어요. 바로 옆에 정해진 답이 존재하는 아스팔트 길이, 내일이 보장되는 포장도로가 매끄럽게 펼쳐져 있는데 왜 나는 거센 바람이 이는 숲속을 헤매야 하는지, 가시밭을 지나며 아파해야 하는지 이제는 정말 모르겠어요. 그런 당신의 마음. 그 누구보다 내가 잘 알아요. 그래서 알아주고 싶어요. 그 흔들림, 막연함, 아픔들. 나 처음 책이 잘 안 됐었거든요. 그래서 두 번째 책을 출간하게 되었을 때는 걱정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. 그 과정 속에서 포기할까 하는 생각이 자꾸만 들어서 밤을 지새우며 수도 없이 고민했었거든요. 사실은요, 나 잠시 포기했었어요. 그냥 편한 길을 걸어가자. 내 글을 좋아해주는 사람들의 마음에 미안해하지 말자. 일단 살고 보자. 그렇게 부랴부랴 숲길로부터 도망쳐 나와 아스팔트 길로 걸어갔었어요. 그런데 내일의 막연함보다 꿈이 없는 오늘이 나를 더 슬프게 하는 거 있죠. 그때는 두려워도 행복했는데 지금은 두려울 것도 없는데 불행한 거 있죠.
오늘을 살아가는 것이 이렇게 지루하진 않았었는데 최선을 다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이렇게 피곤하고 힘들지는 않았었는데 내일이 두려웠지만 오늘은 참 행복했었는데 하는 생각에 끝내는 삶이 무미건조하게 느껴지는 거 있죠. 그래서 전보다 한숨을 더 많이 쉬게 되는 거 있죠. 식당 매니저로 일을 하며 테이블을 닦는데 문득은 울컥 눈물을 쏟았어요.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? 나의 젊음, 나의 꿈, 내가 잘할 수 있다고 믿는 나의 재능, 그 모든 것들을 묻어둔 채 왜 이 일을 하고 있는 거지? 안정적인 미래를 위해서? 하지만 불안했던 그때가 더 행복했었는걸. 정해진 내일은 없었지만 늘 두근두근 심장이 뛰었는걸. 나 그래도 반짝였었잖아. 지금은? 지금은 아니잖아. 눈빛은 점점 시들어가고 나라는 존재의 색은 점점 바래지고 그렇게 알록달록했던 나는 어느새 잿빛이 되어 기계 같은 하루를 살아가고 있잖아. 아니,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니라 죽어가고 있잖아. 마음속에 숨겨둔 꿈은 이토록 간절히 자신을 다시 꺼내어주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하루가 우울하고 무거운데 나는 무얼 두려워했던 거지. 성공하지 못할지도 몰라. 하지만 분명한 건 이 길을 걸어가며 난 삶의 다채로운 색들을 경험하며 성장할 것이고 꿈의 길을 걸어가는 이 모험이 나의 삶을 풍성하게 만들어줄 거야. 맞아. 나의 삶을 진정 아름답게 만드는 건 꿈을 이루었다는 끝이 아니라 꿈을 향해 걸어가는 걸음걸음들, 그 속에 경험들인 거야. 번뜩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다시 숲길로 뛰어들었어요. 여기저기 있는 무성한 가시나무들에 찔려 피가 날지라도 발자취가 없어 무성한 숲속에서 길을 잃어 몇 번을 헤맬지라도 사나운 짐승을 만나 가슴 졸이는 위기를 또다시 마주치게 될지라도 다시는 아스팔트 길을 향해 달아나지 않을 거예요. 내 심장은 꿈이 없는 메마른 잿빛 세상 속에서 붉은 박동을 멈춰버릴 테니까요.
나라는 존재의 채도는 엷어지다 끝내는 그 색을 잃어버릴 테니까요. 그렇게 살아가는 게 아니라 죽어가는, 피어나는 게 아니라 시들어가는 단 한 번뿐인 소중한 나의 삶이 되어버릴 테니까요. 두려움에 바래지기엔 너무나 소중한 살아갈 삶이고 추억될 지금이고 쌓여갈 기억이니까요. 하루 종일 책상에 앉아 소설을 써요. 오늘이 며칠인지 지금이 몇 시인지조차 까마득히 잊은 채 글을 써요. 그렇게 꿈에 흠뻑 젖은 채 언젠가 내 꿈이 사람들에게 읽혀질 상상만으로 설레는 가슴을 가까스로 진정시키며 글을 써요. 친구들을 만나요. 나는 나의 글에 대한 이야기를 온종일 멈추지 않아요. 그런 나를 부러워하는 친구들도 한심하다 여기는 친구들도 있지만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. 적어도 나는 내가 살아가는 삶에 대해 열정을 가득 담은 채 하루 종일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요. 꼭 부와 명예를 누려야 한다. 그것이 성공의 기준은 아니니까요. 적어도 내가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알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용기가 있다면 난 외적인 것들이 없더라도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이고 그 행복이 내겐 유일한 성공의 기준이니까요. 내가 행복한 사람이라면 세상에 더 이상 휘둘리지 않게 돼요. 나 자신의 가치를 매길 수 있는 것은 오직 나 자신밖에 없으니까요. 하지만 스스로 행복하지 않은 사람은 자신의 가치를 바깥에 둔 채 저것을 꼭 가져야 행복해지고 저것이 없으면 불행해지고 말 거야 라고 생각해요. 그러고는 막상 행복의 기준이라 여겼던 그것을 가지게 되어도 여전히 행복하지 않은 자신을 바라보고 더 많은 것을 쫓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. 꿈의 사람들은 그래요. 사람들은 그들을 한심하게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그들이 자신의 가슴에 가득 찬 열정을 꺼내어 꿈의 이야기를 할 때면 혀를 째 차며 무시를 할지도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너무 행복한 거예요. 아침에 눈을 뜨는 일이 즐거운 거예요.
심장을 조여오는 두려움조차 삶의 원동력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눈동자가 반짝 빛나는 거예요. 그들의 색은 늘 선명하고 다채로운 거예요. 꿈을 잃은 채 그들을 무시했던 잿빛으로 바래진 사람들은 결국 꿈의 사람들을 부러워하게 될 거예요. 내가 무시했던 저 사람은 그래도 참 행복해 보이는데 어째서 난 이렇게 공허하고 외로운 걸까? 현실로부터 도망친 사람은 저들이라고 생각했는데 어쩌면 삶으로부터 도망친 겁쟁이는 바로 나 자신이 아닐까 하는 생각과 함께, 그러니 두려워 말라고 안 해요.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잘 견디고 있다고 말해주고 싶어요. 잘 하고 있다고, 그리고 앞으로는 더 잘 해낼 거라고 응원해주고 싶어요. 두려움에 지지 않을 용기를 잃지 않아줘서 고맙다고, 당신의 꿈을 잘 지켜줘서 고맙다고. 당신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또 있어요. 당신이 꿈을 놓을 수 없는 이유는 정해진 길에 만족할 수 없는 사람이기 때문이에요. 안전한 미래와 보장된 삶보다 꿈을 먹고 사는 몇 안 되는 특별한 사람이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더욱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찬란히 빛나게 될 거예요. 더욱 예쁜 꽃이 되어 다채로이 피어날 거예요. 남들은 두려워 도전조차 하지 못한 모험을 잔뜩 하며 당신만의 추억을 쌓아갈 거예요. 그 모든 것이 값진 보물이 되어 기억이라는 창고에 차곡차곡 쌓일 거예요. 언젠가는 그 다름이라는 선명하고 반짝이는 매력으로 더욱 존경받고 사랑받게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정말 잘하고 있어요. 흔들림 없이 피어나는 꽃이 어디 있으며 구름을 만나 가려진 적이 없는 빛이 어디 있겠어요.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피어났기에 더 예쁜 거예요. 더 가치 있는 거예요. 구름에 가려져 어두웠던 적이 있기에 더 빛나는 거예요. 그래서 더 간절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당신 정말 잘 하고 있어요. 당신의 꿈이 꼭 당신을 더욱 빛나게 해줄 거예요. 행복하게 해줄 거예요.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. 당신은 정말 행복한 몇 안 되는 꿈의 사람이니까. 그리고 꼭 잘 해낼 당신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요.
가끔은 꿈으로부터 도망쳐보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. 나 봐요. 그렇게 도망쳤다가 우울증에 걸릴 뻔했다니까요. 결국 그러고 나서 더 간절하고 소중해져 버렸다니까요. 그러니까 정말 두렵다면 한 번쯤 그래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당신이 꿈을 향해 걸어가야만 하는 사람이라면 결국 다시 돌아오게 되어 있을 테니까. 그때는 아마도 당신의 꿈이 당신에게 얼마나 소중한 보물인지 알게 될 테니까. 당신이 꿈을 먹고 사는 몇 안 되는 사람이라면 아마도 꿈 없이 살아간다는 건 아주 끔찍한 일일 테니까. 건조하고 바래지고 시들어지고 메말라버리고 그래서 왜 살아가는가 싶어 허덕이게 될 테니까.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건지 죽어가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싶을 테니까. 아마도 당신도 한 번쯤 도망칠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 말인데 그렇지 않는다면 참 놀라워요. 그리고 부끄럽기까지 하네요. 예쁜 줄만 알았는데 멋지기까지 있어요. 꿈을 지켜내는 당신, 흔들림에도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꿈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당신, 멋지다 정말. 한번 도망쳤던 나도 잘하고 있는데 당신은 더 잘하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보다 더 잘 해나갈 거예요. 그러니 걱정도 의심도 말아요. 믿어요. 당신을 살아있게 만드는 당신의 꿈을, 그리고 그 꿈을 향한 당신의 열정과 사랑을. 흔들리지 않고 피어나는 꽃이 어디 있으며 구름에 한 번이라도 가려지지 않은 태양이 어디 있겠어요. 하물며 당신이라는 예쁜 꽃은, 당신이라는 찬란히 아름다운 빛은 어떻겠어요. 지금의 흔들림과 어둠 속을 걷는 것 같은 두려움, 이 모든 시련을 건너며 더욱 예쁘게 피어날, 찬란히 빛날 당신과 당신의 그 꿈을 진심 다해 응원해요. 당신이라면 꼭 잘 해낼 거예요. 다른 누구도 아니라 당신이라서 잘 해낼 거예요.
오늘의 선택이 가까운 미래에 어떤 결과를 가져다 줄지 알 수 없기에 두려웠다. 잘한 걸까? 이게 맞는 걸까? 셀 수 없이 고민해 보았지만 닥치지 않은 결과를 예측하는 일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다. 하여 나는 내 선택을 믿기로 한다. 그로 인해 마주할 내일에 대해 책임을 다하기로 한다. 어떤 책임을 짊어지게 되든 내 선택이 내게 가져다 줄 결과는 적어도 나의 삶에 한해 무조건 옳다 믿으며 나는 이 길을 걸어가며 배워나갈 테니까. 밤을 지새우는 후회와 좌절이 찾아오더라도 그 속에서 의미를 찾아나갈 테니까. 그렇게 나만의 삶을 살아가며 내게 주어진 성장을 완성하게 될 테니까. 오늘의 선택이 가져다준 경험으로 언젠가는 더 나은 선택을 하게 될 테니까. 그렇게 보다 더 지혜로운 내가 되어 삶 속에서 여유를 찾아가게 될 테니까. 중요한 것은 오로지 나의 선택이었다는 것과 그 선택의 책임 앞에서 내가 도망치지 않을 거라는 것과 최선을 다해 짊어지고 이 길을 걸어갈 거라는 것이니까. 그러니까 흔들리는 지금 꼬리를 물며 끝없이 찾아오는 고민의 시간과 알 수 없는 내일 앞에서 무너질 듯 두려워하는 오늘의 나, 이대로 괜찮다. 찬란하고 아름답다. 끝내 선택하게 될 것이고 그 선택을 살아가며 나의 지금은 보다 더 아름다운 내일을 맞이할 테니까. 적어도 시들어가는 삶은 아닐 테니까. 그래서 막연한 내일이 더 걱정되어 밤을 지새웠던 시간들을 돌이켜 나는 이렇게 생각했다. 걱정이 많아서 잠에 들지 못하는 것은 나의 새벽이 우울하기보다 찬란해서 그런 것이라고. 걱정이 많다는 건 무언가에 도전하고 있다는 거니까. 걱정이 많다는 건 그래서 이토록 무겁다는 건 내가 깊어지고 있으며 짙어지고 있으며 그윽해지고 있으며 농밀해지고 있으며 아름다워지고 있으며 힘들지만 그럼에도 잘 살아가고 있다는 거니까. 너무나 두려워 포기하고 싶은데 포기하면 모든 것이 편해질 것만 같은데 그럼에도 붙들고 끝없이 도전해왔다는 거니까.
그러니까 다시 내게 잠 못 드는 새벽이 찾아온다면 우울해하기보다 설레는 마음 가득 안고 이 어둡고도 고요한 새벽 안에서 나의 정신이 이토록 맑은 것은 내가 잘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라 굳게 믿으며 이 찬란함을 곱씹어야지. 걱정이 없는 삶은 무의미한 삶이니까, 지금 걱정이 많은 것은 당연한 것이니까 그 걱정 속에서 나는 내 삶의 가치와 의미를 새로이 새기게 될 것이며 그렇게 내가 바라보는 꿈의 세계에 한 발 더 가까워질 테니까. 그러니까 이 얼마나 아름답고 찬란한 새벽이야. 깊은 새벽에도 잠에 들지 못하고 하늘에 수놓인 채 아름다이 반짝이는 저 별들처럼 나 또한 찬란히 빛나고 있는 거야. 꿈이 있어서 무겁지만 무겁게 다채로우며 가치 가득하며 의미로 물들어 있으며 남들과는 다르며 심장은 붉게 두근거리고 있으며 나라는 사람의 분위기는 더욱 깊어지며 그렇게 나는 단 하나뿐인 나의 길을 걸어가고 있으며 이 길의 끝에 내 꿈에 닿았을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 길을 걸어가며 나는 찬란했으며 그러니까 잘 살아왔으며 또한 후회는 없으며 무엇보다 행복했으니 저 별처럼 반짝였다. 꿈 이야기. 독자분들과 소통을 하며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, 정말 간절히 원하고 소망하는 꿈이 있는데 주변 사람들이 반대를 해서 겁이 난다고. 모두가 반대하는 이 꿈을 향해 홀로 나아가는 것이 두렵다고. 또한 나 스스로도 내가 잘 해낼 수 있을지를 알 수 없어 두렵다고. 그래서 포기를 해야 하는 것인지 작가님 생각은 어떤지 궁금해서 연락했다고. 그런 고민을 들을 때 처음에는 참 길게도 답장을 했다. 이러이러한 이유로 나는 당신의 꿈을 진심 다해 응원한다고. 하지만 알게 되었다. 모든 사람이 반대하는 이 꿈 앞에서 포기하지 못한 채 나에게 연락이 온 것은 이 세상에 단 한 사람이라도 나의 꿈을 응원해줬으면 하는 마음이었을 거라고. 그리고 당신만큼은 나의 꿈을 응원해줄 것만 같아서 연락을 한 것이라고. 어차피 향할 나의 꿈이지만 이 세상에 단 한 사람에게만큼은 간절히 듣고 싶었던 거라고.
잘 해낼 거라는 말을, 당신의 꿈을 의심하지 말라는 말을, 당신이라면 잘 해낼 테니 믿고 나아가라는 말을. 그래서 이제는 긴 답장을 쓰지 않는다. 꿈이 있는 당신이 간절히 바랐던 그 말 한마디. 잘 해왔고 잘하고 있어. 그리고 앞으로도 잘 해낼 거야. 다른 누구도 아니라 너라서. 그러니까 나는 너를 믿어. 그러니 꿋꿋할 것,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 것. 넌 이것을 감당해낼 수 있고 이겨낼 수 있으며 지금을 지나며 더욱 찬란해질 테니까. 포기하고 싶은 지금도 넌 잘 해내고 있다는 것과 앞으로도 잘 해낼 너라는 것을. 걸어가고 있는 이 꿈의 길 속에서 네가 바라볼 수 있는 경험과 가치와 의미가 네가 살아가는 삶과 너의 색을 더욱 깊고 짙게 그렇게 너만의 아름다운 삶을 찍어낼 거라는 것을. 더욱 행복해야 할 자격이 주어진 너라서 이토록 힘들어야 하며 고민 가득해야 한다는 것을. 그러니까 넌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과 너의 삶 참 소중하다는 것을. 어떤 삶의 순간에도 결코 잊지 마라. 정말 간절하다면 꿈의 무게 앞에서 무너지기보다 도망가기보다 꿈의 무게를 어떻게든 감당해내는 사람이 될 거야. 정말 간절하다면 간절함 꿈에 닿기 위한 최소한의 준비물. 너무 막막해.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를 한번 보고 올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? 이 막연함이 가장 큰 두려움이자 날 막아세우는 벽이야. 나는 네가 그 막연함이라는 꿈의 무게 앞에서 포기하는 사람이기보다는 그 무게를 감당해내는 사람이었으면 해. 그리고 하나만 알아도 꿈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 자체로 넌 대단히 용감한 사람이라는 것. 그 자체로 넌 기특하고 예쁜 사람이라는 거. 그러니까 넌 잘하고 있으며 잘 해낼 거라는 거. 그리고 네가 그 어떤 어려운 순간에 놓여있든 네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의 색은 남들보다 짙으며 그 의미와 가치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다채롭다는 거.
내 삶을 돌이켜 나라는 사람을 바라보건대 나는 유연한 사람이었던 것 같다. 친구들과 무엇을 먹을지에 대해 한참 고민을 할 때면 무엇을 먹든 괜찮다는 생각에 흔쾌히 친구들의 의견에 맞추어 주었고, 어디로 여행을 갈 것인지 의견을 나눌 때면 어딜 가는지 무엇을 하는지보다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나를 더 행복하게 할 거라는 생각에 기꺼이 내 의견을 양보할 수 있었으니까. 그런데 꿈 앞에서는 그게 안 되더라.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이 길을 가야만 했고 어떤 반대에도 굴복할 수 없었고 때로 두려웠지만 그럼에도 놓을 수가 없더라. 정말 간절히 소원하는 꿈이라서 단 한 번도 이 길 앞에서 고민해 본 적이 없더라. 그렇게 꿈에 다가간다. 나의 자랑이자 분신이자 영광인 내 꿈. 그 꿈이 나였으면 좋겠고 내 밥벌이였으면 좋겠다고. 늘 소원하고 간절히 바라며 그렇게 밤낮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다가 1년 365일 밤을 지새우다 뜬 눈으로 해를 맞이하더라도 때로는 쓰라린 시련 앞에 서 있더라도 내가 간절히도 바랐던 꿈의 길이라서 행복할 수 있었으며 단 한 번도 억지인 적이 없었으며 이룰 수 있을지가 막연해 두려웠지만 그럼에도 가야 할 앞길이 뚜렷했기에 길을 잃은 적이 없었으며 끝내는 닿아서 이제는 두 손을 뻗으면 꿈에 닿을 거리 앞에 서서 내 이름 앞에 붙은 내 꿈과 그렇게 내가 되어버린 내 꿈과 나의 하루를 먹이는 내 꿈 앞에서 나는 흔들림이 없었으니 내가 사랑하는 내 꿈아, 나는 너에게 단 한 번도 부끄러웠던 적이 없었다.